구독, 좋아요 해봐.
자, 서브 넣고 3구. 잠깐 시스템 연습을 할 건데 서브를 어떻게 넣을 거냐? 아시죠? 백쪽 짧게 길게, 파쪽 짧게 길게, 요 네 코스를 돌아가면서 계속 넣으시면서 내 이 서브를 넣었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오는지 자, 미리미리 대처하는 연습. 네. 자, 일단 백쪽 짧게. 그렇죠. 자, 뭐 할 건지를 정해놓고 서브를 넣게 되죠. 네. 자, 그 다음 백쪽 길게. 자, 많이 깎아서 백쪽 길게 넣네요. 자, 그럼 이거 넣고 뭐 할 건가? 네. 길게 이렇게 찍어서 넣고 길게 오는 거 카트를 공격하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은 길게 넣게 되면 우리가 서브 넣을 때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상대방이 카트를 하게 할 거냐, 쇼트를 하게 할 거냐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다음에 길게 넣었다. 근데 깎아서 길게 넣었다. 근데 자, 짧은 것도 카트였고 긴 것도 카트야. 그럼 심지어 이 카트가 오면 자, 공격은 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만약 공격하려고 길게 카트를 찍어서 넣었다. 그러면 안 하시는 게 낫고 그냥 카트를 해야 돼요. 왜냐? 빠르게 오고 빠르게 가는 게 내가 몸이 돌아오는 시간보다 더 빨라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자, 짧게 넣고 그럼 그 다음에 카트로 오기 때문에 천천히 와. 그럼 그 다음에 내가 시간적 여유가 있어. 준비할 수 있는. 자, 길게 넣어도 자, 요 정도 속도로 넣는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내가 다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자, 이거 뭘로 받을 거냐? 나는 상대방이 쇼트로 하게끔 서브를 넣을 거야. 그러면 쇼트처럼 보이게 서브를 넣어야 되고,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게끔 하는 서브가 제일 좋은 거고, 만약에 길게 넣는데 자, 보통 이게 빠르게 넣는 서브 연습 많이 한단 말이야. 자, 이거 넣으면 뭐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못 와요. 공이 내가 돌아가기 전에 먼저 와 있어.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것도 안 된다. 만약에 전진으로 빠르게 넣을 거면 자, 요 중간쯤에서 넣고 상대방이 밀려서 이리로 꽂힐 수도 있거든. 중간쯤에 와서 넣고 바로 받을 수 있게끔 하든지. 그래서 들리게끔 하는 서브가 제일 좋아요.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넣어보시고. 자, 요것도 카트야. 준호야, 6분 남았어. 몸 풀고 있어. 자, 이것도 카트야. 제가 보기에도 카트처럼 보여요. 이렇게. 만약 너클로 넣으실 거면 이렇게, 그렇죠. 전진처럼 보이게끔 밀어 넣는 것처럼, 그렇죠. 넣으셔도 되고, 빨리 안 가도 돼. 짧고 긴 게 확실하면 돼요. 들리게 하려면 길어야 들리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돌아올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이거는 내가 쇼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 서브를 넣고 다시 연결 시작. 그 대신 상대방 쇼트하는 거는 항상 빨리 돌아와서 준비를 해야 돼. 그래서 두렵다. 그렇다고 해서 결정구가 아니죠. 그냥 내가 미리 예측해서 준비를 좀 더 빨리 하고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거지 결정구는 아니지.
그쵸? 또 다시 랠리 시작. 자, 내 페이스로, 내 속도로. 자, 서로 서로. 자, 언제 화로 뺄까? 이제 코스 작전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화쪽 짧게. 자, 뭐 할 건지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자, 다시. 자, 화쪽에 서브를 넣으시면, 자, 그 다음 공은 애매하게 와요. 그쵸? 차라리 완전 짧게라고 하면, 자, 이것만 기다리면 속 편한데, 자, 확실하게 짧게 드리면, 자, 요거만 지키면 몸이 들어오는 힘을 치면 되기 때문에 편해. 근데 중요한 건 제 공이, 자, 리시브할 때 어려웠던 것처럼, 자, 3등분에서 중간으로 오면 이제 어려워요. 왜냐? 들어와도 안 되고 뒤에서 해도 안 되거든. 중간에 떨어지는 거는, 자, 뒤에 있다가 살짝은 들어오되 뒤에서 잡아놓고 그냥 스윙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 공을 봐야 돼. 중간에 떨어진 공. 응. 그러니까 애매하게 어중간하게 오는 거죠. 어디? 중간쯤 떨어진 거. 그러니까 요걸 먼저 보셔야 돼. 그러니까 앞을 써놓고 빨리 봐야 되겠죠? 이런 거. 근데 오른발 미리 들어왔잖아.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야. 중간에 떨어진 공은. 테이블 밖에 나올 수도 있고 끝에 걸쳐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일단은 일자를 유지해놓고, 자, 오른발이 미리 들어왔죠? 일단 일자를 먼저 만들어 놓고, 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자, 일자로 가만히 있어 보세요. 네, 그냥 그렇게 치세요. 중간쯤 떨어지면 그냥 가만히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하고, 가만히 버티다가 길게 오면 그냥 그대로 스윙하시는 거고, 가만히 버텼는데 중간이면 그 자리에서 기다렸다가 스윙하는 거고, 자, 가만히 기다렸는데 짧으면 들어오면서 치는 거고. 그래서 이 공을 끝까지 보고 공 나오는 것까지 보고 판단을 해야 돼. 자, 이런 건 확실하게 보이죠? 그럼 팍 들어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자, 이렇게 천천히 온다고 해서 먼저 들어오면 안 된다는 소리야. 천천히 오면 아직 공이 어디에 떨어질지 몰라. 그쵸? 거기까지 맞는 것까지 봐야 돼. 근데 천천히 오면 짧게 올 거라 생각하고 자꾸만 오른발이 먼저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또 힘이 풀리지. 제자리에서 오른발 이렇게 있어봐. 그럼 힘이 풀린단 말이야, 뒤로. 일자로 만들어 놓고 가만히가 돼야 돼. 자, 일자 가만히 또 들어왔어. 가만히 공 보는 거부터. 미리 움직이지 말고. 자, 가만히 또 들어왔어.
제자리에서 그냥 팔 스윙만 할 거예요. 제자리에서 기다려서. 그렇죠. 그래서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가만히. 가만히. 네. 그렇죠. 들썩들썩 하죠, 자꾸. 자, 가만히 앉아있어. 그렇지. 그 상태에서 팔만. 네네네. 그래서 내가 진짜 컨디션이 좋아서, 그렇죠. 서브가 진짜 짧게 들어갔어. 근데 그건 이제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상대방 몸도 봐야 되고, 상대방이 몸이 못 들어가면 무조건 짧게 오거든요. 근데 자, 좀 움직일 줄 아는 사람이야. 그러면 일단 무조건 원바운드이기 때문에 안 들어와도 테이블 밖에 나오는 거는 기다리면 할 수 있어, 제자리에서. 근데 들어오면 못 해요. 그렇지. 그 다음 또 기다려주고, 자, 공 봐야지, 박자. 자, 여기 보고, 가만히. 그렇죠. 가만히 유지하는 게 중요해. 어설프게 발을 뛰면 힘이 풀려버려서. 그리고 스윙 어떻게? 자, 빨리 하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정확하게 맞을 확률이 떨어져. 타점 잡기도 어려운데 세게 하려면 차라리 하체 힘을 더 잡는 게 낫지. 그리고 드라이브 하실 건지 건드릴 건지 결정해야 되고. 네. 아무래도 너클 넣었으니까 많이 안 내려가도 되죠. 안 깎여 올 테니까. 네. 자, 3개. 네. 하나. 앞꿈치 딱 앞에 붙이고, 앞꿈치 붙이고 딱 버텨. 그렇지. 자, 요거 라스트. 자, 딱 앞꿈치 버텨. 그렇죠. 요거. 아, 오른발 안 들어오게. 수고하셨습니다.